대방강불 화엄경 용수보살 약찬계 나무화장세계 비로자나 진법신 현재설법노산 석가모니 제열의 과거 현재 미래세 시방일체 제대성 근본하엄 진법윤 해인 삼매세력고 보현보살 제대중 직건강신 신중시 족행신중 도량신 주성신중 주지신 주산신중 주해신 주약신중 주가신 주아신중 주해신 주수신중 주아신 주풍신중 주공신 주방신중 주야신 주주신중 아수라 가루라 왕긴나라 마후라가 야차왕 제대용왕 구반다 건달바왕 월천자 일천자중도리차 야마천왕 도솔천 화락천왕 타화천 대범천왕 광엄천 변성천왕 광과천 대자제왕 불가설 보현문수대보살 법회공덕 금강당 금강장급 금강의 광염당급 수미당 대덕성문사리자 거벼비구 해각등 우바세장 우바예 선제동자 동남여 기수무량 불가설 선제동자 선지시 문수사리 체제일 덕운해운 선주서 미가 해탈여해당 유사비목구사선 성열바라자행 성견자재 주동자 구조구바명지사 법보계장 여보암 무렵조광 대광왕 구동우바변행 우바라와 장자인 바시라섬 무상성 사자빈신 바수밀 비설지라 그사인 간자제존 여정치 대천안주 주지신 바산바연주야신 보덕정광주야신 해목간철 축생신 보구중생묘덕신 척정엄의 주야신 수일체 주야신 개부수와 주야신 대원정진역구 묘도원만구반여 마야보인 천주강 변우동자 중해가 현성경고 해탈장 묘월장자 무성군 최적 정바라문자 덕생동자 유동요 미륵보살 문수등 보현보살 미진중 어차법회운진 상수비로자나 불오연 화장세계 조화장음 대법류 지방허공제세계 역부여시 상설법 육육육사급여삼 일십일일 역부일 세주묘엄열애상 보현삼매세계성 화장세계로사나 열애명호 사성제 강명각품 문명품 정행현수 수미정 수미정상계참품 보살시추 범행품 발심공덕명법품 불성야마천궁품 야마천궁계참품 십행품여무진장 불성도솔천구품 도솔천궁계참품 십회향급 십지품 십정시통 십인품 아성지품 여수량 보살주처 불부사 열애십신상해품 열애수호 공덕품 보현행검 열애줄 이세강품 입법계 시십만 개송경 39품 원만교 풍성차경 신수지 초발신시 변정가 환자여시국토해 신영 비로자나부.